자, 간단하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베실바 과연 레전드가 맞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거고요. 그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일단 일 티어에는 당연하게도 아게로, 콤파니, 실바, 덕배를 집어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이 티어에 넣기에는 너무 미안한 선수들, 조하트, 사발레타, 페르난지뉴, 이 선수들은 일 점 오 티어에 넣었고요. 최대 사 티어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좀 약간 논란이, 논란? 혹은 이야기거리가 있는 의견이 분분한 류의 선수들을 주로 다루게 될 거고요. 아마 시리즈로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일 탄으로는 베르나르두 실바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고요. 일단 이 선수의 이력에 대해서부터 일단은 안 볼 수가 없습니다. 이력, 이천십칠 년도에 맨시티에 입단을 했고요. 이십오 이십육 시즌까지 소화하면은 총 아홉 시즌, 현재 기준 챔스 칠십칠 경기 출장 열네 골 십 어시를 기록 중이고요. 그리고 리그는 이백육십육 경기 출장 마흔세 골 사십육 어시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이게 스탯이 지난 시즌에는 조금 저조했죠. 조금이라기보단 많이 저조했죠. 아무래도 이제 중미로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리고 부상 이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철강왕답게 총 열두 경기, 현재까지 여덟 시즌 동안에 열두 경기를 출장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단일 시즌 기준으로 치면은 이십 이십일 시즌 근육 통증으로 이십삼 일을 결장한 게 가장 최대치예요. 총 네 경기를 결장하게 된 셈인 거죠. 이 선수의 장점으로는 활동량, 일관성, 멀티포지션, 저점 낮음, 기쁨조. 그러니까 이제 말이 좋아서 기쁨조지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는, 팬들도 약간 즐겁게 해주는, 본인이 망가짐으로 해서 어, 그런 역할들을 수행해줬다라는 그런 기쁨조도 장점으로 꼽아볼 수가 있고, 가끔씩 터지는 드리블 돌파, 이게 고점이 아주 높죠. 그리고 고무인간, 발목 밟혀도 그냥 바로 일어나 버리고 풀타임 소화시켜버린 다음에 그 다음 경기에도 선발 출장해서 풀타임을 소화해버리는, 어, 거의 뭐 고무인간과도 같은 거의 루피죠, 루피. 부상을 당하질 않아요. 특징 일. 매 시즌 쟁쟁한 경쟁자가 있어 왔음에도 불구하고 어딘가에서 주전 역할을 지속적으로 해왔다 라는 특징이 있고요. 그리고 특징 이. 그냥 뭔가 좀 뭔가한 것 같은 선수인 것 같은데 경쟁자들이 쟁쟁한 포르투갈 국대에서도 맨날 주전으로 뛰고 있습니다. 이번에 네이션스 리그에서도 주전으로 뛰었죠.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선수를 저평가하는 건가 하는 인지부조화가 팬들 사이에서도 수시로 찾아오게 됩니다. 뇌정지가 수시로 찾아와요. 이 선수는 과연 잘하는 선수인가 아닌가, 이 그 내적 갈등이 좀 심해지게 만드는 참 복잡한 선수인 거죠. 여기까지 장점을 찾아봤고요. 단점으로 꼽아보자면은 고점이 일단 낮습니다.
예, 그리고 패스 안 되는 날은 죽어도 안 돼요. 약간 화가 많이 날 정도로 패스가 정말 안 되는 날은 뭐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냥 상대 팀한테 헌납해주는 그런 수준의 경기력을 보여줄 때도 있죠. 그리고 나 서른두 살 이후엔 벤피카 갈래! 라는 이야기를 수시로 했을 정도로 벤피카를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숨기지 않았는데, 이거를 단점으로 꼽는 이유가 뭐냐면은 반대로 맨시티에 대한 그런 뭐 충성심 넘치는 이 팀에 대한 애정을 표현한 적이 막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그랬기 때문에 이 선수가 레전드냐 아니냐라는 그런 논란이 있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숱한 이적설, 물론 루머일 뿐일 수도 있겠지만은 이적설이 적지 않았던 선수였고, 재계약 시즌만 되면은 또 이제 계속 이적설이 또 계속 터집니다. 뭐 이것도 루머일 뿐일 수도 있겠지만서도, 근데 또 신기하게 재계약이 체결되면은 불만설이 사라져버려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이 본인의 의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어, 그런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거죠. 그리고 기쁨조, 장점에서도 기쁨조를 집어넣어놨는데 단점에도 기쁨조를 집어넣어 놓은 이유가, 왜냐면 차기 시즌의 주장이 베실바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카리스마를 보여줘야만 하는데, 이 리더십 발휘에 있어서 이 기쁨조 역할을 하는 선수가 얼마나 수행을 해줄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의심이 있기 때문인 거죠. 자, 단점 특징 일이 있습니다. 단점 특징 일. 코로나 시국에 리그가 중단된 시점에 포르투갈에서 지내게 됐었는데 그때 여자친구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친구가 찐으로 아, 맨체스터는 싫어! 라고 말을 해버려서 그런지 그 이후로 바르샤 이적설이 좀 수시로 생겨나게 됐어요. 정말 싫어한다는 거는 유명한 얘기였죠, 그 당시에는. 그리고 특징 이. 아까침에도 이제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벤피카 사랑을 수시로 표현해줬던 것과는 반대로 맨시티 사랑에 대해서는 그다지 표현이 없었다는 거. 이 부분이 그러니까 이 선수를 어느 정도 레전드에 두어야만 하는가에 대한 어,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게 만드는 그런 요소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베실바 레전드 논란의 맹점이 이 선수는 맨시티에 대한 애정을 표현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거의 정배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좀 가져봅니다. 그렇다면은 이 선수의 경기장 위에서의 헌신은 본인의 커리어를 위함이었을까, 아니면 맨시티의 성공을 돕기 위함이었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이런 의심들 때문에 레전드다 아니다. 그러니까 퍼포먼스적으로 놓고 따지면은 레전드가 맞지만 이 선수의 마음가짐이나 그동안에 했었던 행동들, 상황들, 뭐 정황들, 뭐 이런 것만 놓고 따졌을 때는 레전드가 아니다 라고도 볼 수가 있는 부분이겠고요. 어쨌든 이 불확실성 때문에 이 선수를 마냥 높게만 평가할 수는 없는 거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콤파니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뭐 자녀들부터가 Mancunian이죠. 애들이 맨체스터에서 태어났어요. 맨체스터 시민권자들이에요. 그래서 맨체스터를 너무나 사랑합니다. 가족들부터가. 콤파니도 그런 가족들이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벨기에로 잠깐 이제 떠나 있었을 때도 가족들은 맨체스터에 계속 있었어요. 남아 있었어요. 그리고 번리에서 감독 생활을 선택하게 된 것도 가족들과 가까이 지내기 위함이었던 것도 있고요.
여기다가 콤파니는 맨체스터 시티에서의 생활 때 엄청난 팀에 대한 사랑을 여과 없이 이렇게 표현도 해줬었고 말도 안 되는 헌신들이 많았죠. 그냥 본인의 몸을 갈아가면서까지, 시즌아웃 부상을 당하면서까지, 한 일 년 넘는 부상을 당하면서까지 어, 이 팀을 위해서 열심히 뛰어줬었던 그런 요소들 때문에 이제 최고 레전드로 꼽는 거고, 다비드 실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게 있죠. 대표적으로 십팔 십구 시즌에 이제 아들이 칠삭동이로 태어났는데, 그래서 굉장히 위독한 시점이라 어 이게 생을 마감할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도 맨시티 경기가 있으면 경기를 뛰고, 경기가 끝난 다음에는 바로 스페인으로 넘어가서 이제 아이 간병을 해주고, 경기가 있는 날에는 또 바로 넘어와서 경기를 하고, 경기 끝나면 또 스페인으로 가고, 이런 과정이 반복이 되니까 이제 펩도 다비드 실바가 또 좀 걱정되고 하니까 좀 야 내가 휴가를 좀 줄 테니까 특별히 스페인에 좀 있다가 괜찮아지면 돌아와라 라는 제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실바는 그거를 거절했죠. 아니 아니 괜찮아요. 어, 경기 지장 없게 할 테니까 어, 우리 지금 중요한 상황이고 이 경기는 다 뛸게요 라고 해서 이제 계속 왔다 갔다 했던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정말 위독한 고비가 한번 찾아오는데 그때 이제 몇 경기 결장을 하게 됩니다. 그것 빼고는 경기 다 나왔어요. 그리고 정말 대단했던 게 그 복잡한 시기에도 이 선수는 경기력에 변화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 점만 보더라도 이 선수는 이 팀에 대한 애정이나 헌신도를 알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한 거고요. 그리고 뭐 덕배나 아게로에 대해서도 뭐 두말하면 잔소리고요. 그리고 조하트, 사발레타, 페르난지뉴 이 선수들은 당연하게도 이제 위에 있는 이 네 명의 선수들보다는 약간은 팀에 이제 머무른 시간도 약간은 조금 짧고, 그리고 이제 상징적인, 물론 이제 조하트는 팀의 상징적인 선수이긴 했었지만서도 좀 여러 불미스러운 일들 때문에 이제 뭐 드레스룸의 장악력이 너무 강해서 뭐 펩의 장악력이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그런 우려 때문에라도 이제 보드진 측에서 프론트들이 이제 선택한 결과였죠. 조하트 이적은 본인은 끝까지 남고 싶어 했는데, 아 괜찮다, 나 이거 세컨 골키퍼도 되니까 나 팀에 남게 해달라 라는 이야기까지 했을 정도로 이 팀에 대한 애정이 진, 정말 남달랐었던 선수죠, 조하트도. 그래서 사실 일 티어에 놓고 싶었는데 아 참 그렇습니다. 어, 저 제 마음속에는 일 티어인데 아무래도 다수의 여론은 일 티어가 아닐 것 같아서 약간 이거는 의식한 거고요. 그리고 사발레타, 페르난지뉴도 이 팀에 대한 뭐 사랑이 정말 뭐 남다른 선수들이죠. 그리고 이제 베실바랑은 다르게 사발레타랑 페르난지뉴는 본인이 가장 애정하는 선수 한 팀을 꼽아라 라고 하면은 그냥 숨도 안 쉬고 맨체스터 시티가 나올 정도로 이 팀을 가장 애정하는 선수들이다 라는 점 때문에라도 이 선수들은 일 점 오 티어다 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베실바는 사실 이 지금 나열된 일 점 오 티어에 나열된 선수들의 수준까지는 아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한번 가져봅니다. 저 혼자만의 생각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서도, 그래서 저는 베실바를 맨시티의 이 티어 레전드로 이렇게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순서는 귄도안으로 한번 해볼게요.